그러면 이제 시작하면 될 것 같습니다. 2019 7월 28일 직빵 클랜 이벤트 커스텀 매치 남북 수로전 12대 12고요. 이제 두 팀으로 나눠서 일단 처음에 파밍을 한 후에 그 다음에 이제 다시 가타 밑에 있는 이제 수로 쪽으로 모여서 남북으로 나눠서 수로 전투를 하는 거고요. 로딩하면 뭐야 이거? 보급 연기인가? 네이션컵, pubg 네이션컵. 좋네요. 이게 어떻게 되냐면 파밍 지역이 이렇게 요렇게 기준선을 두고 요렇게가 위에 먹고 요렇게가 아래 먹는 시스템. 그래서 나중에 파밍을 다 하고 나서 이제 가타에 있는 이 수로전에 모아서 나눠서 싸울 거예요. 여기 수로. 1분 남았고요. 또 뭐 룰이 또 있나? 차 크락션 소리가 울리면 경기 시작을 하고 꼭 수로 안에서만 싸워야 되고요. 수로 고정상 이제 지면 위를 볼 수는 있지만 지면으로 올라가면은 반칙이고요. 우선 이제 차량 및 수류탄과 화염병은 금지이고요. 연막이랑 이제 섬광은 된다는 소리죠. 요렇게 나눠져 있는 그 남, 북, 이제 남이랑 북 이렇게 있고, 번갈아 가면서 이제 각 판마다 번갈아 가면서 파밍을 하고요. 이제 파밍을 하되 이제 진행자가 알려주는 시간에 꼭 들어오셔야 된다고 하는데요. 근데 어느 시간에 들어가라고 내가 어떻게 알려줘? 난 그냥 중계니까 안 알려줘도 되는 건가? 아, 11명 대 12명이네. 일단 시작했고요. 1팀이 위인가 그러면?
1팀이 아마 그러네요. 먼저 내린 거 보니까 1팀이 이렇게 이쪽 지역, 위쪽 지역을 먼저 파밍을 하고요. 대부분 이제 자키 한 명, 여기 한 명, 이제 이제 강남 강북 쪽으로 이제 해서 파밍을 하고, 대부분 이제 로족 쪽이나 이제 스쿨 쪽으로 가고, 포친키도 가고, 밀베에 가시는 분도 있네요. 근데 이제 멀리 떨어지면 안 좋은 게, 예, 멀리 떨어지면 안 좋은 게 이제 집결하라고 명령 메시지 떨어지면 파밍 중간에 멈추고 와야 돼요. 포친키 아무도 안 가시네. 로족 스쿨 쪽을 많이 가시네요. 아, 포친키 한 번 가신다. 대충 여길 볼 필요 없는 게 여긴 저기 안 떨어져요. 그러니까 요렇게 잘라서, 아니다, 요 좀 더 위다. 이렇게 자르는구나. 가타 위까지 이렇게 잘라서 정확하게 나누면은 여기서 틀어가지고 이렇게 위로 이렇게 이렇게 차 타고 멀리 가시는 분도 있네요. 밀타. 일단 차를 구하시고, 요분 한번 볼게요. 혼자 밀베 오셨거든요, 이분. 그래서 이번 상은 서바이벌 패스를 사신 것 같아요. 일단 지금 SLR과 스크스를 들고 계시네요. AR을 못 주셨네. 좀, 다음 분은 자키에 계신 분 한번 볼게요. 극과 극이거든요. 이제 밀베와 자키는. 이분은 스카랑 카고팔, 카구에는 홀로그램을 달아놨네요. 아직 배율을 못 붙으셨고요. 스카에는 레드 도트을 달려있습니다. 붕대 특이하게 18개 먹다가 이제 무게 다 찬 거죠. 20개 못 주스고 2, 2, 2 셋 좋고요. 근데 몇 분까지 파밍을 하는 거지? 그건 모르겠네. 정보가 좀 부족하네요, 제가. 병원에서 파밍하시는 분. 역시 병원에서 파밍하시는 분이 약이 많아. 구상 6개. 오야. M4에 이제 스카, 그 다음에 2렙 가방을 들고 계시고요.
구상을 버리시는 지경까지 왔네요. 근데 여기서 계속 싸울 거기 때문에 구상은 있는 대로 있으면 좋아요. 사실 이게 뭐 죽이고 파밍하고 죽이고 파밍하기가 아니라 그냥 꽝 붙어서 이제 거기서 체력 갉아먹으면서 이제 누가 더 키트을 잘 챙겼나 그 싸움이거든요. 어차피 수류탄도 없기 때문에 한 방에 못 죽여요. 뭐 SR로 뚝배기 따지 않는 이상 한 번에 못 잡기 때문에 아무래도 키트과 음료수를 이제 좀 챙기는 게 좋지 않을까. 탄도 많이 있으면 좋죠. 그래서 이건 약간 팀별로 이제 파밍 할 때 역할 분담을 좀 하시는 게 좋을 수도 있어요. 일단 기본적으로 대부분 총은 5탄 총을 들고 있기 때문에 7탄도 이제 보조 무기로 드니까 7탄은 별로 그렇게 많이 필요 없고 5탄을 많이 챙기시는 게 이제 탄약 보급병과 이제 또 이제 메딕, 같은 팀에 메딕이 있으면은 좀 좋을 것 같은 생각이 들긴 하네요. 310발에 3개. 아, 3개면 좀 사실 부족해요. 부족할 수 있어요, 솔직히. 대부분 그래도 이제 배율이 이제 그 아이템 나오는 배율이 높기 때문에 대부분 파밍은 잘 돼 있네요. 이렇게 연막을 많이 주는 것도 괜찮을 수 있습니다. 뭐 이거 섬광 없나? 섬광 표시나 아이콘이 안 나오네. 유사 아이템 취급하는 거야? 섬광? 부스스 M4. 부스 색깔 너무 튀네요. 이번에 밀파 앞에 있는 빼빼로 공장 파밍하시는 분. 휴, 편안. 딱 처음 돌렸을 때 M16이어서 살짝 불편했는데 이제 M4로 바꾸셨죠? 바로 편안해집니다. 고민하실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이대로만 가도. 근데 이제 여기에 이제 이렇게 뭐야 여기 깜짝이야. 이렇게 뚫는 공간이 있기 때문에 뚫으려고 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거든요. 그런 분들은 이제 샷건을 드시면은 되게 좋으실 것 같아요. 여기 이렇게 딱 여기가 전략적 요충지거든요. 솔직히 위에서 이제 지면 올라가는 건 안 되잖아요. 안 되니까 이제 스나들은 여기서 이제 깔짝대면서 여기 올라가서 깔짝대면서 지면은 안 올라가고 이제 머리를 따려고 할 텐데, 제가 봤을 땐 여기서 샷건 들고 뚫으려는 분 있으셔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샷건 두 명만 있어도.
우선 요런 엄폐물도 되게 중요할 것 같아요. 여기서 이제 한두 명이 봐주는 거죠, 이제 오는 거를. 삭삭, 샥샥. 우선 요쪽에는 여기에 만남의 광장이네, 여기가. 요쪽에는 요런 데도 되겠지만 요런 데 올라와서 볼 수도 있다는 거. 하여튼 지면에만 안 올라오면 오케이거든요. 그래서 여기가 되게 중요할 것 같아요. 여기 먹는 팀 되게 유리할 것 같아요. 왜냐면 각이 커지기 때문에 딱 이렇게 보이니까 여기까지만 올라와도 되는 거잖아요. 이렇게 딱 각 좋거든요. 계단 같은 건 올라가도 되니까 이렇게 와서 쏘면 괜찮을 것 같다. 여기가 만남의 광장, 만남의 똥장. 여기 하수구 처리장이니까 똥, 오물, 예, 오물 처리장. 이렇게 해서 저 센터를 먹는 것도 중요할 것 같기도 하고, 포인트를 더 보자면은 어차피 저격을 많이 들고 계시니까 저격 포인트는 뭐 요런 나무나 저 여기 올라가서 보거나 끝에서 보시는 분들이 있으려나? 여기 올라가서 보시는 분들도 있으려나? 잘 안 보일 것 같기도 하네요. 여기서 여기 있다. 여기가 괜찮을 수도 있는데 여기 좀 풀이 무성해가지고 안 보일 수도 있다. 슬슬 들어오시는데 지금 파밍을 8분 동안 했어요. 8분 동안 했는데 10분 제한 시간 10분인가? 그걸 못 봤네. 그걸 안 물어봤네. 각각까지 이제 파밍하고 오시는 분위기인가? 안녕하세요. 슬슬 모이네요. 10분에 시작인가? 이분도 너무 느리신데 그러면? 밀배분도 이제 슬슬 차고에서 나오셔야 되는데 이분 차가 있나요? 아, 아직도 파밍하고 있어요. 아, 지각생 각인데요? 베릴에 SLR? 어우, 특이하게 이분은 5탄총을 못 구하신 건가?
다시 들어온 지는 일주일 좀 넘었으려나? 예. 저번 주에 들어왔었나 내가? 아마 그럴 거예요. 차가 있어야 되는데, 아, 저 버기 한 대 보이네요. 저거 타고 오시면 될 것 같고. 기다리고 있네요. 역시 약속 시간이 늦고 있어. 지금 디코로 여기 사진이 올라왔거든요. 여기 뭐야, 여기? 여기 쓰지 말라는 건가? 여기 뭔가 한번 볼까요? 별거 없어요. 예. 여기서 대기하라는 건가? 네. 이거 그거 전체수로 말 걸어볼까? 전체시 켜져 있나? 오디오 전체 눌러서 말하기 적용. 키 설정이 내가 저거 키 설정은 안 돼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마이크, 마이크, 마이크. 마이크 어딨지? 칸은 탈 것은 왜 있는 거야? UI. 눌러서 막 T로 돼 있네. 그냥 T로 말합시다. 일단 슬슬 모이고 있네요. 차랑 그런 거 쓰면 안 된다고 그랬는데 차를 왜 갖고 들어오신 거지? 이거 되는 부분인가요, 이거? 차를 쓰시는 분들이 있어요. 춤 좀 추시는 분인가? 바로 가시네. 자, 일단 맵으로 봅시다. 슬슬 모이고 아, 열로 모이라는 소린가? 1팀은 뭐야?
이거 바글바글해요. 1팀 이쪽에. 아주 그냥 사람들이 모여있기 때문에 지금 난리 났어요. 벌써 여기서 이제 시작하면 여기서 총질을 하려고 지금 여기 지금 계단에 대기 타시는 분들 있죠. 이제 여기까지 올라오면은 실격이에요. 이제 선, 마지노선 여기. 지금 빨리 싸우고 싶어서 지금 몸이 다 근질근질하네요. 차를 저렇게 세워놔도 되는 건가? 저거 엄폐 세우는 건가? 반칙 아닌 건가? 니들은 여기서 뭐하지? 다 오셨나? 볼까요? 다 오신 것 같아요. 차 엎어진 거 차 뭔데 이거? 차 위에서 쏘시려고 세워놓은 건가? 잠깐만. 이건 룰에 아오. 룰을 괜찮은 부분인가? 어차피 못 쏠 것 같은데 여기서는? <laughs> 뭐 자기 머리만 보일 것 같은데? 아, 이거 빼내려고 하는데 안 빼줘요. 걸렸어요. 차로 밀어버리나요? 차도 빠지는 거 아니야? 차도 빠지는 거 아니에요 이거? 포기. 엄폐물 세웠네. 여기서 대기하라고 지금 온 것 같아요. 요거 뭐 봤으니까 뭐. 야, 역시 사건 든 사람 한 명도 없어. 항공뷰를 봅시다 일단. 이거 아이디 끄는 건 어떻게 하는 거지? 아, 컨트롤 U 누르면 되는구나. 좋아요.
이제 시작하려고 이제 가는 것 같아요. 뭐지? 언제 시작하는 부분이지? 응? 자기장이 생성되는데? 글적? 자기장 무엇? 자기장 뭔가요? 설마 자기장 맞으면서 싸우는 건가 이거? 그러면 더 키트의 중요성이 부각되는데? 시작하나봐요. 역시 센터를 먹으러 가는 싸움이 시작됐어요. 지금 보고 있죠? 갑니다. 이제 마주칩니다. 섬광 쓰고 난리 났어요. 여기서 보시는 분도 있지만 역시 여기가 최대 전투. 연막 피우고 난리 났어요. 섬광 던지고 뽕 맞고 그냥 예샷 갈기고 있죠 그냥. 벡터도 좋아요. 근거리전. 오!
그냥 예샷만 갈기고 있어요. 아, 그래도 센터를 1번 팀이 밀고 들어와서 먹고 있어요. 들어옵니다, 들어옵니다. 2번 팀 들어왔어요. 아, 1번 팀이 들어온 거구나. 1번 팀 들어왔어요. 한 명 죽었고, 한 명 기절. 둘 다 운영진이에요. 솔선수범 보이는 운영진의 자세. 하지만 2번은 시즈 모드다. 대기샷으로 오지게 박는다. 아, 운영진 둘 다 죽었어요. 여기 인원 피해가 없어요, 이번 팀. 센터는 1번 팀이 먹었지만 섣불리 뚫으려고 하다가 죽은 케이스다. 그쵸. 여기까지 인정 범위예요. 이거 꺾이는 부분은 올라가면 안 돼요. 아, 안 보여요. 뿌예요. 야, 이거 잘못하면은 같은 팀 오지게 맞추겠는데요, 이거? 역시 여기선 잘 안 보여요. 풀떼기 때문에. 한 명 기절? 아, 거쳐지는 순간? 이때부터 대결? 역시 키트 싸움이에요, 이러면. 소모전이에요, 소모전. 오잉? 그렇게 떨어지면 죽어요! 너무, 너무 안타까워요. 살리려고 내려갔는데, 사지로 몰린 케이스. 좋아요. 샷 좋아요. 1번 팀이 적극적이네요. 1번 팀이 아주 적극적입니다. 아, 죽었어요. 좀 더 뒤로 오시지. 안 보이는데 쏘고 있어요. 여기 있던 사람도 이제 다 여기로 오고. 거기 열심히 봐봤자 없는데. 벡터, 아, 우지를 들었어요, 이분. 근접전. 우지 부스스. 되게 치열합니다. 역시 AR 안 쓰시는 분들이 많네요. 위에서도 치열하게 스나전.
역시 회복템이 많아야 돼요. 6배율, 아, 머리 못 땄어요. 나이스 샷. 오, 날카로웠어요, 방금 샷. 아, 좋습니다. 아, 개돌! 아, 이게, 이번 팀 밀고 들어오나요? 이번 팀 밀고 들어오나요? 뭐, 저 세상 가셨는데? 아, 다시, 닌자 마을행. 아, 안개 마을행. 혼자 무리하게 들어가다가 죽었어요. 다 같이 갔었어야죠. 역시 소모전이다. 역시 게임은 소모전이다, 소모전. 제가 봤을 땐 연막도 이렇게 많이 챙길 필요가 없어요, 사실. 서로 안 보이기 때문에 연막을 아예 버리는 판단을 해도 될 것 같아요. 남은 수가 근데 2번 팀이 엄청 많습니다. 2번 팀 한 명만 죽었죠? 1번 팀은 많은 희생이 있었습니다. 2번 팀이 먼저 들어와줘야 돼요, 솔직히. 솔직히 1번이 먼저 들어갈 수가 없어요. 사람이 너무 적기 때문에. 2번이 들어와줘야 돼요. 아이고. 아, 2번 이제 뚫고 들어옵니다. 2번 이제 단체로 들어갑니다. 인원수로 밀어붙이는? 인원수로 밀어붙이는? 인원수로 밀어붙이는? 아, 1번! 한 명 남았어요? 아, GG. 2번 팀 GG 한 명만 잡히고 적을 섬멸했습니다.
자, 정리해 봅시다, 우리. 자, 여러분 정리해 봅시다, 이제부터. 예.
깜짝이야. 정리해봅시다 때문에 깜짝 놀랐어요. 좋았다.